안녕하세요. 시벨리우스 강좌 최윤석입니다. 장엄순님께서 단과 단 사이의 간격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우선 단과 단 사이의 간격을 조절하는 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스템이, 그리고 단이죠. 시스템이 두 개가 겹쳐 있는 큰 보표가 있고요. 작은 보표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보표 자체는 이렇게 잡고 마우스로 좌클릭이죠. 예, 좌클릭으로 잡고 끌어내리면 단과 단 사이의 거리가 조절이 됩니다. 시스템 자체에서도 그렇고요. 시스템 자체에서도 이렇게 끌어지는 것이고요. 시스템 자체에 어떤 자석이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부분을 좀 이해하시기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기능 자체를 마그네틱 레이아웃이라고 이렇게 지칭하기도 해요. 페이지가 이만큼에 있는데 이 보표 자체를 페이지 안에 넣을 것이냐 밖에 뺄 것이냐 그 차이예요. 지금 판단은 페이지 안에 넣어도 충분할 것 같은 수준까지 내려가지는 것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을 내려보면은 적당히 조절이 된다고 보시면 되죠. 이 사이의 간격이 적당히 조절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마 곡을 이렇게 찬송가라고 하셨는데, 찬송가 전체가 한 페이지 안에 꽉 차게 되어서 간격이 좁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니까 이것을 두 페이지로 만들고 간격이 좁은 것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두 페이지로 나눠 봤어요. 또 두 페이지로 나눠 봤는데 이 빈 공간을 채워줘야 되지 않겠어요? 적당히 이쁜 모양으로, 예쁜 모양으로 바꿔줘야, 조정해줘야 할 것 같은데, 이것 또한 원하는 보표 전체를 선택하시고 이걸 살짝 아래로 끌어내려주면은 여기 바닥에 있는 자석에 의해서 적당한 간격으로 비율로 이렇게 조절되어서 맞춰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물론 이렇게 더 아래로 내리게 되면 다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고요.
자, 또 지금까지 여기는 이제 보표 자체를 내림으로 인해서 조정되는 것을 얘기를 드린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와 여기 사이가 공백이잖아요. 이 공백 자체를 레이아웃의 마진에서 조정이 가능해요. Standard가 기본이고요. Narrow, 좀 공백을 줄인다는 거죠. 공백을 줄여서 간격을 좀 넓히는, wide, 이렇게 mirrored. 요거는 여기 사이가 조금 다른 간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장을 이렇게 booklet으로 만들 때, 책 형태로 만들 때 필요한 기능이긴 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모자른다 싶을 때는 narrow 쓰고요. 적당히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지고 조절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또 하나의 방법이고요. 또 다른 방법을 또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Appearance라고 있습니다. Appearance인데 Engraving Rules라고 있어요. 이것을 선택하시면은 여기에 스태프가 있는데, 여기 스태프에 보시면은 레이아웃에 10 Space Between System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10이라는 숫자를 한번 바꿔 볼게요. 여기 이제 현재 악보의 모든 간격을 이렇게 조절하는 것인데, 이게 단과 단 사이의 간격입니다. 50이라는 숫자를, 10이었던 숫자를 50이라는 숫자로 비율로 바꿔서 하면은 이렇게 간격이 50만큼 벌어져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조정하는 방법이고요. 다른 의문이 있으시면 말씀 주십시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벨리우스 강좌 최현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